이봐. 기다려. 어, 시끄러, 어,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 어, 시끄러. 어, 시끄러.
신랑 절로 하면 안 된다.
어, 시끄러, 시끄러.
절로 가면 돼.
응. 내 커피 어디 저거가.
어, 저거. 오, 얘네들은 잘, 잘 다니네.
아, 좋네.
끝까지 들고 와.
야, 이리 뒤 보니까 배경 진짜 좋다. 파란 하늘에. 자, 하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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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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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뛰기만 하네, 쟤네들은.
바보들. 없어. 나 아무것도 없어. 로빈아, 아무것도 없어, 내. 로빈이 봐. 대단하지? 동희, 이리 가져와. 자, 가져와. 해. 자, 로빈이. 하나. 야, 양쪽 다 들고 안 되겠다, 이거. 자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동이야?
동인갑다. <laughs> 동이 알았어, 이쪽. 해. 하나, 하나, 둘, 셋.
로띠다, 로띠. 로띠야, 이리 가져와. 저 물고 있는겨.
언니가 안 던져봐서.